오토버딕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바퀴와 두 바퀴로 달리는 최신 기계들을 소개하는 당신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것을 소개하려 합니다. 단순함과 혁신이 만나는 자전거, 바로 이천이십육 중앙 사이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전거가 아닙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전거의 개념을 과감히 재정의한 작품이죠. 자, 함께 시작해봅시다. 처음 보면 중앙 사이클은 미니멀하고 단순해 보입니다. 하지만 몇 분만 자세히 보면 이 자전거를 특별하게 만드는 디테일이 눈에 들어옵니다. 항공우주 등급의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은 편안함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탁월한 강성을 제공합니다. 모든 용접은 매끄럽고 마감도 정밀하게 되어 있어 기술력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프레임의 geometry는 도심 속 출퇴근용과 주말 라이딩을 모두 고려한 하이브리드 스타일로 설계되어 매우 다재다능합니다. 이천이십육 중앙 사이클의 진짜 매력은 숨겨진 기술력입니다. 겉보기엔 일반 자전거처럼 보이지만 다운 튜브 내부에는 소형 파워 어시스트 모듈이 숨겨져 있습니다. 완전한 전기자전거는 아니지만 언덕을 오르거나 맞바람을 헤치고 나갈 때 그 미세한 부스트가 작동하여 주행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 시스템은 완전히 무소음이며 배터리도 프레임에 완전히 통합되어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유지합니다. 어시스트 레벨은 핸들바에 숨겨진 터치패드로 조절할 수 있으며 사용할 때만 빛나기 때문에 디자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조용한 벨트 드라이브 시스템도 인상적입니다. 이제 기름 묻은 체인이나 거친 기어 변속은 과거의 일이죠. 이 드라이브 시스템은 유지보수가 필요 없고 소음도 거의 없으며 자동 기어 변속이 라이더가 페달링하는 속도에 맞춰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외형은 단순하지만 속은 매우 똑똑합니다. 휠에는 펑크 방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날씨와 관계없이 강력하고 일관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안전도 확실히 고려되었습니다. 전조등과 후미등은 허브 전원을 사용하여 자동으로 작동하며 따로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숨겨진 기능 중 하나는 잠금 시스템입니다. 시트포스트 클램프 하단에 위치한 지문 인식 센서를 통해 자전거를 전자적으로 잠글 수 있으며 후륜 휠이 잠기게 됩니다. 도난 방지 기능도 훌륭하지만 번거로운 외부 자물쇠 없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만약을 대비해 엔에프씨 키도 제공됩니다. 이천이십육 중앙 사이클은 단순한 자전거를 넘어서 사고하는 사람, 출퇴근족, 그리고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을 위한 자전거입니다. 최신 기술을 품고 있으면서도 외형은 우아한 이 자전거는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자신을 증명합니다. 오늘의 오토 버딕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가치를 아는 사람들을 위한 조용한 혁신, 중앙 사이클이 바로 그 해답일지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